미국도 집값 상승 우려로 인해 연준이 시중자금 회수 움직임을 보이자 증시가 긴장했습니다. 그런데 증시 상승의 원동력은 유동성보다 비유동성인 것 같습니다. 즉 기업들이 저성장으로 인해 투자 기회를 못 찾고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자사주 매입이나 M&A를 통한 경쟁 완화뿐이며 그 과정에서 유통주식수가 줄어든다는 말씀입니다. 시중의 풍부한 유동성은 경기 부양을 위해 중앙은행이 돈을 공급하는 원인도 있지만 2010년대 중반 이후 저성장으로 인해 제조업체들의 시설 및 R&D 투자가 줄어들고 운전자본도 감소하여 잉여현금 흐름이 증가하는 부분도 컸습니다. 그렇게 남는 돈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자사주 매입 및 M&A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과정이 마무리되어 자사주 매입 효과도 둔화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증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조업뿐 아니라 디지털 소프트웨어 기업들도 차입금을 늘리며 자사주를 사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초기 스타트업들이 혁신 기술을 바탕으로 창업을 할 때는 사업의 불확실성으로 인해 자금 조달을 자기 자본, 즉 주식에 의존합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성장하여 생존이 확인된 이후에는 주식을 줄이고 싼 이자를 내는 차입금 비중을 늘리는 추세입니다. 이 추세는 이제 시작이라는 것이죠. 지난 7월 말 애플은 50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발표했고 며칠 후 65억 달러 규모의 채권을 발행했습니다. 물론 중앙은행이 금리를 높여 부채가 주식에 대한 매력을 잃어버리면 이 추세는 소멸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정도의 금리 인상을 견디지 못하는 한계기업, 금융기관, 서민 등 볼모들이 많다는 점은 이미 시장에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연준의 자금 환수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코로나 팬데믹 이후 불확실성으로 인해 현금을 비축했던 기업들이 다시 자사주 매입을 재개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가격 거품이 채권보다 주식에 더 붙을 수밖에 없는 구조이며 이는 저성장의 역설이라고 판단됩니다.